안녕하십니까. 통일브리핑의 이영아입니다. 한 주간의 통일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 구일 통일부는 이공이사 북한이탈주민 지원 유공자 정부포상 전수식을 개최했습니다. 올해는 북한이탈 주민의 날 정부 기념일 지정을 계기로 정부 포상 규모를 확대했습니다. 전수식 이후 개최된 간담회에서 수상자들은 북한이탈 주민의 정착을 돕는 과정에서 겪은 애로사항을 전달했으며, 김영호 통일부 장관은 다양한 기회를 통해 북한이탈 주민들이 겪는 실질적인 어려움을 파악해 도움을 줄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통일부 국립 육이오 전쟁 납북자 기념관이 제작한 명부 육이오 전쟁 납북자 이름책이 K-디자인 어워드 이공이사의 위너로 선정됐습니다. 명부 육이오 전쟁 납북자 이름책은 현재까지 발굴된 육이오 전쟁 납북자 명부의 주요 내용을 국민들이 알기 쉽게 한 권으로 종합해 발간한 연구 자료집으로서 K-디자인 어워드에서 정부 간행물이 수상한 것은 최초입니다.